자, 11번 길이의 비가 9대 5인 가와 나가 있대. 자, 가 대 나는 지금 9대 5란 얘기인 거고, 가실에서 36만큼 잘라내고 나실에 4분의 1만큼 잘라냈어. 그 남아있는 거는 가 빼기 36대 나실에 4분의 1만큼 잘라냈으면 나의 4분의 3만 남았겠죠? 이게 우리는 8대 5다. 자, 그러면 이거 정리해주면 되니까 나 곱하기 4분의 3에다가 곱하기 8을 한 개, 가 빼기 36에다가 곱하기 5를 한 것과 같다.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겠죠? 자, 그럼 첫 번째 식에서 또 알 수 있는 거는 가 곱하기 5는 나 곱하기 9가 된다. 자, 그러면은 여기 식 정리해주면 여기 1, 2가 되니까 나 곱하기 6은 가 곱하기 5 빼기 180이 된다는 얘기. 36에다 5를 곱해주니까. 자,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가 곱하기 5가 뭐야? 이게 나 곱하기 9라고 했죠. 이걸 여기다 쏙 넣어주면 되겠지? 자, 그러면은 따라서 나 곱하기 6은 나 곱하기 9 빼기 180이란 얘기니까 결국은 나 곱하기 3이 180이란 얘기겠죠. 따라서 나의 길이는 60이고 가의 길이는 나가 60이니까 가는 여기 나에다가 60 넣어주면은 540. 따라서 가 곱하기 5는 540이니까 108이겠네. 자, 우리가 궁금한 거는 잘라낸 후네요. 잘라낸 후는 가에서 36을 빼니까 108에서 36 빼줘서 72가 되는 거고, 자, 나 같은 경우에는 60cm에 4분의 3이 남은 거죠. 60 곱하기 4분의 3 따라서 해주니까 여기 15라서 나는 45.